아시시의 성 프란치스코의 성직자들에게 보낸 첫 번째 편지. 모든 성직자들이여, 우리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지극히 거룩한 몸과 피와 지극히 성스러운 이름들과 몸을 거룩하게 하는 그분의 기록된 말씀들에 관하여 어떤 이들이 가지고 있는 엄청난 죄와 무지에 주목합시다. 우리는 먼저 말씀으로 거룩하게 되지 않으면 빵이 주님의 몸이 될 수 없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사실 우리는 그분의 몸과 피와 이름들과 그리고 우리를 지으시고 죽음에서 생명으로 속량하신 말씀들이 아니면 이 세상에서 지극히 높으신 그분을 육신으로 지니지도 보지도 못합니다. 그러므로 이 지극히 거룩한 신비에 봉사하는 모든 이들, 그 가운데 특히 규정에 어긋나게 봉사하는 이들은 그분의 몸과 피를 제물로 봉헌하는 데 사용되는 성작과 성체포, 그리고 제대포가 얼마나 형편없는지를 반성해야 합니다. 그리고 많은 성직자들이 성체를 형편없는 곳에다 놓아두고 내버려 두며 불손하게 옮기고 합당치 않게 먹으며 다른 이들에게 분별 없이 나누어 주고 있습니다. 어떤 때 그분의 이름들과 기록된 말씀들까지도 발 아래 짓밟힙니다. 짐승 같은 인간은 하느님의 것들을 깨닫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자애로우신 주님, 몸소 당신 자신을 우리 손에 내어주시고 또 우리가 그분을 만지고 날마다 우리 입으로 받아 모실 때 이 모든 것에 대해 우리 마음이 가엾음으로 움직이지 않겠습니까? 도대체 우리가 그분의 손안에 떨어지리라는 것을 모르십니까?
그러므로 이러한 모든 일과 다른 일들에서 즉시 그리고 확고히 우리 자신을 바로 잡도록 합시다. 그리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지극히 거룩하신 몸이 어떤 장소에 규정에 어긋나게 놓여 있고 내버려져 있다면 어디에 있든 그곳에서 옮겨 소중한 곳에 모셔 잠가 두어야 합니다. 마찬가지로 기록된 주님의 이름들과 말씀들도 깨끗하지 못한 곳에 있다면 어디에 있든 주워 모아 합당한 곳에 두어야 합니다. 모든 성직자들은 무엇보다도 먼저 이러한 모든 일들을 끝까지 지켜야 합니다. 그리고 이것을 지키지 않는 이들은 심판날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앞에서 셈 바쳐야 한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이를 더 잘 지키기 위하여 이 글을 베끼는 사람들은 주 하느님께 복을 받으리라는 것도 알아두십시오.